안녕하세요. Happy Tree 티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재미있는 프로그램이 많이 준비되어 있어요.
준우의 일기 제이십구 화 푸른 깊이 속으로의 비행.
햇살이 눈부시게 내리쬐는 여름날, 열 살 준우는 아빠의 손을 잡고 아산 신정호 수영장에 도착했습니다. 입구에서부터 시원한 물소리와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가득했습니다. 준우는 수영복으로 갈아입고 신나게 물속으로 뛰어들 준비를 마쳤습니다. 한참을 즐겁게 놀던 준우의 눈에 거대한 다이빙풀이 들어왔습니다. 수심 오 미터 위에서 내려다본 물속은 짙은 파란색을 띠고 있어 끝을 알 수 없을 만큼 깊어 보였습니다. 준우는 갑자기 가슴이 두근거리기 시작했습니다. 다이빙대 위에 올라선 준우의 다리가 가늘게 떨렸습니다. 아래를 내려다보니 수면이 너무나 멀게만 느껴졌습니다. 준우야, 무섭니? 옆에 서 있던 아빠가 부드러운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준우는 차마 대답하지 못하고 꿀꺽 침을 삼켰습니다. 아빠는 준우의 눈을 맞추며 낮게 속삭였습니다. 준우야, 저 아래 물속은 어떤 세상일 것 같아? 혹시 물속에서 하늘을 날아보고 싶지 않니? 아빠의 질문에 준우는 잠시 상상에 잠겼습니다. 공포 대신 호기심이 조금씩 피어올랐습니다. 준우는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아빠가 말한 물속의 하늘이 어떤 모습일지 궁금해졌습니다. 무서움은 여전했지만 그 너머에 있는 무언가를 확인하고 싶다는 마음이 더 커졌습니다. 준우는 크게 심호흡을 하며 앞을 보았습니다. 하나, 둘, 셋! 준우는 힘차게 발을 굴렀습니다. 몸이 허공으로 붕 떠올랐습니다. 찰나의 순간이었지만 준우는 바람이 자신의 뺨바람을 스치는 것을 느꼈습니다. 정말로 새가 되어 하늘을 나는 기분이었습니다. 풍덩! 시원한 물소리와 함께 준우의 몸이 수면 아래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수많은 하얀 거품들이 준우의 온몸을 감싸 안았습니다. 겁냈던 것과는 달리 물은 포근하고 시원하게 준우를 맞이해 주었습니다. 깊은 물속에서 준우는 천천히 눈을 떴습니다. 사방이 온통 고요하고 푸른빛으로 가득했습니다. 중력이 사라진 듯 몸이 가벼워졌고 준우는 천천히 팔다리를 저으며 물속을 유영했습니다. 아빠의 말대로 그것은 푸른 하늘을 나는 것과 같았습니다. 준우가 머리를 수면 위로 내밀자 기다리고 있던 아빠의 환호 소리가 들렸습니다. 해냈구나, 우리 아들. 아빠는 물속으로 뛰어들어 준우에게 다가왔습니다. 준우는 숨을 헐떡이면서도 세상에서 가장 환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아빠, 진짜로 하늘을 나는 것 같았어요. 준우는 가슴 벅찬 성취감을 느꼈습니다. 이제 오 미터 깊이의 풀은 무서운 곳이 아니라 준우에게 용기를 선물해준 특별한 장소가 되었습니다. 준우와 아빠는 서로를 마주보며 크게 웃었습니다.
오늘도 준우의 일기를 읽어줘서 고마워. 다음에 또 만나자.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줘. 안녕.